안녕하세요. 메디컬 캐스트 이진주입니다. 현재 성인의 80% 이상이 허리 통증을 경험해 본 적이 있다고 할 정도로 많은 분들이 허리 통증으로 인해 일상생활에 많은 불편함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그중 허리 통증이 심하신 분들은 다리 저림 증상까지 동반되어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우리 몸의 중심부인 허리, 나의 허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메디컬 캐스트에서 허리 건강의 중요성과 예방법, 그리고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허리 통증 전문가 이수제일정형외과 의원 정형외과 전문의 노영태 대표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이제 나이가 들면서 허리가 아프고 또 다리가 저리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이런 증상을 일으키는 질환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그 허리 통증과 다리 저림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질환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디스크 탈출증, 그리고 두 번째는 척추관 협착증이 있는데요. 이 두 질환은 비슷하면서도 다르고 다르면서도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질환이 어떤 차이가 있을지, 그리고 치료법은 어떻게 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크 탈출증 그리고 척추관 협착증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이게 정확하게 어떻게 다른 질환인지 잘 모르겠어요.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척추뼈와 척추뼈 사이의 충격을 흡수해주는 역할을 하는 연골을 디스크 또는 추간판이라고 합니다. 디스크 탈출증은 퇴행성 변화로 디스크에 균열이 생기게 되면 디스크가 신경근 쪽으로 탈출하면서 신경근이 압박받게 되어 통증이 생기는 질환이고, 척추관 협착증은 퇴행성 변화에 의하여 척추뼈에 골극이 생기거나 후방 관절과 인대가 두꺼워지는 구조적 변화가 생기게 되면 신경 통로가 좁아지면서 통증을 유발하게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네, 쉽게 말하면 디스크가 탈출로 인한 것인지 신경통로가 좁아져서 생기는 것인지에 따른 통증으로 구분되지 않을 수 있다는 거군요. 그렇다면 원장님, 두 질환 모두 허리 통증과 다리 저림을 동반할 수 있다고 하는데 혹시 다른 증상이 있을까요?
네, 디스크 탈출증과 척추관 협착증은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서도 그 양상이 조금 다르게 나타납니다. 디스크 탈출증은 허리를 굽히거나 앉은 자세에서 통증이 심하며 허리 통증과 함께 하지 방사통이 나타납니다. 엉덩이에서 허벅지, 무릎 아래에서 발가락까지 당기고 저린 증상이 나타납니다. 반면 척추관 협착증은 허리 디스크와는 다르게 증상 초기에 통증이 심하지 않은 경우가 많으며 허리를 펼 때 통증이 심해지고 걷거나 활동을 하면 엉덩이 위에서부터 점점 허벅지, 종아리, 발가락까지 저리고 시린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척추관 협착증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래 걷지 못하고 중간중간 쉬어가거나 지속적인 활동에 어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네, 일단 허리를 굽히거나 펼 때 통증에 따라 디스크 탈출증과 척추관 협착증을 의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두 가지 질환인 디스크 탈출증과 척추관 협착증을 안전하게 치료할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디스크 탈출증과 척추관 협착증에 대한 치료는 비수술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발생 초기에 빨리 병원을 찾는다면 비수술적 치료를 통해서 충분히 호전될 수 있습니다. 비수술적 치료에는 최근 결과가 좋은 것으로 신경성형술과 신경차단술이 있습니다.
네, 그럼 말씀하신 것 중에 신경 차단술이라는 것은 어떤 걸까요?
신경차단술은 수술 없이 척추관 협착증을 치료하는 방법으로 실시간 영상장치를 이용해서 직접 척추 상태를 확인하여 통증의 원인이 되는 부위를 찾아서 치료 약물을 주입하는 특수 치료법입니다. 처음 듣는 분들은 신경 전달을 차단하는 시술로 오해할 수 있으나 실제로는 신경의 약물을 투여해서 통증의 전달을 차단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수술 없이도 척추 질환을 치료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좋은 소식인 것 같은데요. 그럼 이 신경 차단술의 장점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신경 차단술은 10분 이내로 시술 시간이 짧고 간단하며 입원 없이 시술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시술 후에 한두 시간 정도 안정을 취하여 일상생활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영상장치인 C-arm 장비를 보면서 염증 부위에 직접 시술하기 때문에 안전하고 빠르게 통증을 완화시켜주며 부작용과 합병증이 적어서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 고령의 환자에서도 안전하게 시술이 가능합니다.
네, 입원이 필요 없는 시술이기 때문에 바쁜 현대인들에게는 부담 없이 받아볼 수 있는 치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원장님, 신경 차단 시술의 경우 얼마 정도의 치료를 받아야 효과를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환자의 상태마다 다르지만 급성기 환자 또는 회복이 빠른 20, 30대의 경우 3회에서 5회 정도의 주사 치료만으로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지만, 만성 환자 또는 퇴행이 시작되는 40대 이상의 경우 2달 정도의 치료 기간을 가지고 5회에서 8회 정도 주사 치료를 권장합니다.
네, 저는 모든 환자가 똑같은 치료 기간을 가지고 치료를 받는 줄 알았는데 환자의 상태에 따라 치료 효과가 결정된다니 환자분들도 안심하고 치료를 받을 수 있겠네요. 원장님, 지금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 만성질환 환자의 경우 2달 정도의 치료가 끝나면 모든 치료가 끝나는 건가요?
척추 질환의 경우 피부에 난 상처가 아물듯이 완전히 회복되는 개념이 아닌 보존치료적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2달간의 치료가 끝난 후에도 물리치료, 운동치료 등으로 통증을 조절하고 관리를 해야 하며, 약 3개월 뒤 통증이 재발한다면 다시 한 번 더 2달 정도의 치료를 받아야 완벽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신경 차단술을 받은 후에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을까요?
신경차단술을 시행하고 나서 일시적으로 감각이 둔해지거나 힘이 빠지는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10에서 30분 정도 안정을 취해야 하며, 드물게는 시술 후에 하루 이틀 정도 통증이 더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병원에 내원하셔서 재진료를 꼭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디스크 탈출증이나 척추관 협착증이 심한 환자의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통증이 증가하는 경우가 흔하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시술 후 일시적으로 통증이 심해질 수 있다는 내용은 시술받는 모든 분들이 꼭 기억하시고 다시 병원에 내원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원장님, 혹시 신경 차단술 외에 척추 질환에 도움이 되는 치료 방법이 또 있을까요?
네, 신경 차단술을 통해 통증이 많이 줄어드신 환자분들 같은 경우 재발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근력 강화가 매우 중요합니다. 일반 환자분들 같은 경우 어떤 운동과 재활을 해야 하는지 막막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도수치료를 추천합니다. 도수치료란 전문적인 교육을 받은 전문 도수치료사들이 뭉치고 긴장된 근육 및 근막, 신경을 이완시켜 통증을 줄이고 운동 방법과 관리법을 지도하여 통증의 재발을 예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치료입니다.
네, 오늘은 대표적인 허리질환 디스크 탈출증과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현대인들의 대부분이 허리질환으로 일상생활에서 불편함을 겪어보셨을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허리질환에 대해서 바로 알고 초기에 적절한 치료를 통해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허리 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려주신 isujeil 정형외과 의원 정형외과 전문의 노영태 대표 원장님께 감사의 말씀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